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uh, thirtieth of January twenty twenty-two, Sunday, now twelve o'clock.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에스디 Bioscience, 에스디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요일 날 십 퍼센트 좀 급등을 했습니다. 에스디 바이오센서가요. 육만 오백 원이고, 어, 지금 사만 사천 원부터 오만 팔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였는데 박스권을 뚫었습니다. 오십이 주 전고점은 육만 팔천구백 원이고 시총은 육조 이천사백칠십구억이고, 와, 근데 매출을 보고 깜짝 놀란 게 이천이십 년에 일조 육천팔백육십이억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이조 구천칠백삼십오억, 거의 삼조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중에서 매출이 제일 많이 많은 것 같은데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률이 칠천삼백팔십삼억, 이천이십일 년에 일조 사천백육십억. 와, 영업이익률도 엄청나고요. 이천이십 년에 사십삼 점 칠팔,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칠 점 육이. 물론 이제 rapid test가 요즘 많이 팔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진단, 아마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아마 피씨알 검사도 나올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체크는 정확히 안 해봤는데요. 음, 에, 부채 비율은 구십이 점 구사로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요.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에스디, 그러니까 한국 에보트로부터, 어, 바이오센서 사업 부분 인적 분할해서 생겨난 회사고, 상장은 바로 얼마 전, 근데 이천십 년에 분할을 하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날 코스피에 상장을 했어요. 와, 이 정도 규모가 있는, 아, 근데 그 전에 보면 이천십구 년까지는 매출이 맞아 얼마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마저 상장을 했군요. 음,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바이오넥스트를 합병을 했고요. 사업 분야는 분자진단, 면역, 화학 진단, 현장 진단, 자가 혈당 측정해서 어쨌든 진단과 측정 이런 쪽이고요. 지금 그 rapid test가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장을 풀 가동하고 있고, 지금 전문가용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전문가용 rapid test라면 또 개인이 오천 원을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에스디 바이오사이언스하고 음, 휴마시스 진단키트가 더 날개에 돋친 듯이 팔릴 것 같고, 또 에스디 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는 외국으로 수출도 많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얼마 전에 며칠, 이십사 일인가요? 그러니까, 음, 이제 저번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일본 기업과 칠백이십구억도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디바이오센서 지금 이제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한 팔만 원 보고 있는데 한 한 달 내로 팔만 원 정도까지는 갈 것 같고, 오미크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주가 전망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오미크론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 가기 때문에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한끼식사의 행복 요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종로 빈대떡 보겠습니다. 어, 낯익은 이름의 빈대떡집, 고기 해물을 듬뿍 넣고 즉석에서 노릇노릇하고 바삭하게 구운 빈대떡, 이런 얘기인데요. 세종문화회관 바로 옆 당주동에 있는 빈대떡집이다. 빈대떡을 국민 외식 메뉴로 자리 잡게 한 노포 식당이다. 간판에 제이비디 동, 종로 빈대떡이라고 쓰여 있다. 맷돌에 직접 녹두를 갈아 가게 입구에 해산물과 김치 등 재료를 쌓아놓고 넓은 철판에서 먹음직스럽게 굽는다. 남녀노소 다양한 세대가 찾고 있으며 사십 년이 넘은 가게로 옛날 추억을 같이 먹는 집이다. 확장 공사를 해서 넓어졌지만 여전히 손님이 많아 붐빈다. 고기, 해물, 굴 등 세 가지 빈대떡이 있고 기본이 이 인분이다. 모든 빈대떡은 세 가지를 섞어준다. 간장에 양파를 썰어 넣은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제맛이다. 빈대떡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잘 구워져 먹음직스럽게 나온다. 기름지다는 평도 있다. 식사로는 잔치국수가 싸면서 먹을만하다. 세종문화회관으로 공연을 보러 가면 꼭 들리는 집이다. 이제는 전국에 가맹점이 다수 있어 종로 빈대떡이 빈대떡의 대명사처럼 들린다. 그러네. 고기, 해물, 굴 빈대떡 이만 원. 어, 꽤 비싸네요. 모든 빈대떡은 이만 팔천 원, 잔치국수는 오천 원. 그러네요. 음, 요렇게 봅니다. 어, 자, 어찌됐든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워낙 심해서, 근데 요, 어, 호흡기를 중심으로 해서 요쪽에 많이 있다니까, 이, 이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음, 이 뭐죠, 이, 이 폐죠. 폐 쪽으로 많이 내려갔는데 오미크론은 그쪽으로는 안 내려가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다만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면 그간에 에, 뭐 위험률은 오분의 일이라고 하지만 지금 나오는 게 뭐 지금 뭐 삼천 명 나오다가 지금 만 오천 명 막 이렇게 나오니까 거의 다섯 배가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쨌든 위중증 환자는 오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는. 그렇지만 어찌됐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아, 근데 앞으로 향후 전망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어, 아까 팔만 원 정도까지는 말씀드렸는데 어찌됐든, 어, 조금 더 몸을 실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또 여기는 그 뭐죠? 그, 어, 지금 실적이 나오니까, 근데 미래 성장 동력은 앞으로 어떤 추가 파이프라인을 갖는지 그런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